분위기 깨서 진짜 미안한데요. 숲 안에는 무서울 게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아니지. 여러분은 개뿔. 야, 내가 툭 까놓고 한마디 할게. 니들이 애야? 공포영화니 괴담이니 흉가 탐험이니 그런 말도 안 되는 거, 그 인생에 도움도 안 되는 쓰레기 같은 걸 쳐보고 나서 뭐? 숲에서 악마 숭배자, 귀신, 괴물이 있어요? 아니 어디서 이런 자랑스럽고 아름다운 대자연을 그런 삼류소설의 무대로 써먹고 있어. 사실을 말해줄까? 그거 다 구라야. 다 지어낸 이야기라고 그냥. 나도 어릴 때 숲속에서 괴물, 외계인, 고블린 어쩌고 저쩌고 그래 뭐 그런 이야기 좋아했어. 그래 나도 무서워했지. 근데 뭔 일이 일어난 줄 알아? 내가 사춘기쯤 되고 나서야 진짜 세상을 알게 됐어. 무슨 말인지 알아? 철 좀 들어라 제발 너희들도. 아니 숲이 무섭다느니 들어가고 싶지 않다느니 이딴 멍청한 소리 들으면 내가 이렇게 열불이 뻗치는 이유가 있다고. 자, 들어봐. 내가 지금 사는 곳이 주립공원 근처야. 여기 사는 수많은 사람들이 예전엔 숲에 찾아오는 관광객 덕에 먹고 살았어. 근데 요샌 입에 풀칠하기도 힘들어. 왜일까? 자, 힌트를 줄게. 딱 비슷한 시기에 유행한 게 있었어. 그게 뭘 것 같아? 그래. 니들이 인터넷에 퍼뜨린 괴담. 숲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괴담을 퍼뜨리기 시작한 거라고. 나도 관광객들한테 아이스크림 팔면서 가족들 먹여 살리던 사람이었어. 내가 일하면서도 니들 같은 족속들을 무수하게 많이 봤지. 대가리에 피도 안 마른 꼬맹이들이 공원에 와서 부모들한테 한다는 소리가 무서워서 산에 올라가기 싫다는 헛소리야. 어? 그 질질 짜면서 찡얼거리는 꼬라지를 니들도 봤어야 된다고. 내가 내가 이 어처구니 없는 소리를 들으면서 아이스크림 퍼줄 때 무슨 생각이 든 줄 알아? 내가 어릴 땐 말이야. 그딴 말 입 밖으로 내는 순간 아이스크림이고 뭐고 비 오는 날 먼지 나오게 쳐맞았어. 그래. 이 거지 같은 상황 덕에 나 돈 많이 잃었어. 내 친구들도 재산 많이 날려먹었고, 부부들은 이혼하고, 열심히 공부한 어린 학생들은 돈이 없어서 대학에 못 가고, 지역 경제는 개판 나고, 왜 이 꼴이 났겠어? 어디 사는 망할 자식들이 생판 모르는 사람들을 덜덜 떨게 만드는 재밌는 일이라고 생각하는 머저리들 때문이겠지. 진심으로 우리나라 미래가 걱정될 지경이다. 어? 내 아이스크림 집도 내년 3월에 다시 열기로 했지만 벌써 그림이 그려져. 어디 입에 풀칠이나 하겠어? 내가 이렇게 화를 내면 뭐해. 그래봤자 이미 헛소리하는 녀석들은 인터넷에 깔리고 깔렸는데. 숲에서 피 묻은 노트를 발견했다느니 숲에서 돌아다니는 괴물을 봤다느니 하는 개소리를 써대는 녀석들. 가끔 이런 어이없는 이야기에 달린 댓글들을 보고 있으면 기가 차서 말도 안 나와. 어른들도 애들 놀이에 껴서 다 같이 헛소리를 해대는데 다 똑같은 애새끼들이라고. 나이 30 처먹은 새끼들이 자기 집 뒷마당에 나가기가 무섭대. 괴물이니 귀신이니 하면서 덜덜 떨고 있어요. 어른이란 것들이. 그래. 이제 진정 좀 하고 말할게. 괴담을 쓰는 작가들이 있으면 자기 이야기들이 영세민들에게 엄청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알았으면 좋겠어. 내 마누라 죽기 전까지만 해도 등산객들이 가족들과 여유로운 시간 보내는 걸 뒤뜰에서 행복하게 볼 수 있었어. 어린 꼬마 친구들이 강가에서 강아지들과 산책하고 아버지가 자식들에게 캠핑을 가르쳐주는 걸 어렵지 않게 봐왔다고. 근데 이제 지역 경제를 떠나서 우리 사회에서 이런 정겨운 모습을 보는 게 너무 힘들어졌어.
유치한 애들 장난이 현대 사회를 이렇게 삭막하게 만드는데 일조를 한 거라고. 난 다시 이런 정 있는 예전으로 돌아가고 싶어. 이렇게 부탁할게, 내가. 뭐 감사하게도 가끔가다 용감하고 총명한 가족들이 이 정겨운 전통을 이어가려고 노력하고 있어. 그래. 뭐 며칠 전에는 3년 만에 젊은 커플이 우리 집 근처에서 캠핑을 하더라고. 눈이 녹기 시작해서 땅이 질척했는데 그렇게 와줘서 캠핑까지 해주니 내가 얼마나 반가웠겠어. 아직 내가 살아갈 이유가 있구나 싶었다니까. 나도 덕분에 캠프 안에서 한 아침 10시까지 따뜻하게 있었던 것 같아. 어린 친구들이라 그런지 육질이 진짜 부드럽더라. 젊은 처자는 금방 보내줬고 남자친구인가 남편인가는 좀 오랫동안 살려뒀어. 요즘 같은 불경기에 굳이 좋은 점을 찾으라고 하면 비명을 아무리 질러도 들을 사람이 없다는 거 정도. 젊은 친구가 옆에서 식사를 하고 있는데 꽥꽥거리는 게 교양없어 배긴 했는데 내가 그놈 여자친구로 요리를 하고 있었으니 뭐 그 정도는 적당히 <laughs> 이해해야지. <laughs> 뭐 오히려 그 새끼 욕설 덕분에 적당히 입맛도 나기도 했고. 아, 맞다. 좋은 점이 하나 더 있네. 요즘 사람들은 텐트에 있으려고 하잖아. 그런 사람들은 텐트 채로 집에 끌고 가면 그렇게 쉬울 수가 없어요. 뭐 내가 오늘 좀 화내긴 했는데 생각해보니까 숲에 찾아오는 용감한 분들도 계시고 뭐 좀 기분이 좋아지긴 했네. 남들이 무슨 생각을 하는지 신경 안 쓰고 자신의 신념을 지키며 사는 거잖아, 그런 게. 나도 그게 참, 참 마음에 들어. 아주 리스펙해. 내가 그런 인간들만으로 먹고 살기엔 좀 부족하지만 뭐 그게 어디야. 좋게 보자고. 앞으로 몇 달간 고기라도 원 없이 먹는 거지 뭐.